김토리쌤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육 년 생명보험 자격시험 예상문제 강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김토리쌤.
다음 중 경영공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정기공시에는 일 년 단위로 하는 결산공시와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단위로 하는 분기별 임시 결산공시가 있다. 맞는 내용이고요. 일 번 보기가 정답이 되겠네요. 나머지 보기들은 어디가 틀렸는지 찾아볼까요? 분기별 임시 결산공시는 분기 결산일로부터 삼 개월이 아닌 이 개월 이내에 공시하고 다음 분기 공시 전까지 그 내용을 홈페이지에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결산공시는 매 사업연도 결산일로부터 육 개월이 아닌 삼 개월 이내에 공시해서 삼 년간 홈페이지의 내용을 공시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다음 중 경영공시의 수시공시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수시공시 항목을 몇 가지 외워놓으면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주요 조치사항, 적기 시정조치, 중대한 변경, 거액의 손실, 그리고 대주주의 변경이라든지 정부로부터 어떤 사항을 지시받은 경우에 정부기관 이런 단어가 나온 경우에는 수시공시 항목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보기를 살펴보시면 주요 조치사항, 중대한 변경은 모두 수시공시 항목이고 삼 번 보기에 재무제표가 있는데 재무제표는 정기공시 항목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수시공시 항목이 아닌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중 보험정보 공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보험회사는 회사 홈페이지에 경영공시를 해야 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보험회사는 자사 인터넷 홈페이지 내에 상품 공시실을 이용하여 보험상품 관련 자료 등을 공시하고 있다. 맞는 내용입니다. 보험회사는 회사 홈페이지를 통하여 상품 비교 공시를 해야 한다. 비교라는 글자가 상당히 좋은 힌트인데 시험에서 비교라는 글자가 보이는 순간 이건 회사에서 하는 일이 아닌 협회가 하는 공시 항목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비교는 회사가 아닌 어디다? 협회에서 하는 공시 항목이 되겠습니다. 삼 번이 틀린 내용으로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중 온라인 보험 슈퍼마켓 보험다모아의 주관기관으로 맞는 것은 보험다모아는 보험 가격을 비교하는 사이트거든요. 보험 가격을 비교해서 고객들이 좀 더 스마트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이트인데 앞에 문제를 풀 때 비교는 어디서 한다고 했었죠? 협회에서 하는 게 비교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보험다모아도 생명보험협회 그리고 손해보험협회에서 공동으로 운영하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중 보험민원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금융민원 중 보험업권의 비율이 가장 높다. 은행과 증권회사를 통틀어서 보험업권의 민원 비율이 가장 높고요. 상품 기획 단계부터 민원 발생 소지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상품을 개발해야 된다. 맞는 내용입니다. 악성 민원인의 무리한 민원 요구를 수용한다면 동일 유형의 민원은 제기되지 않는다. 아닙니다.
악성 민원인들은 하나씩 들어주면 더한 걸 요구합니다. 그래서 무리한 민원까지를 수용할 필요는 없게 됩니다. 삼 번이 틀린 내용입니다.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보험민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금융민원 중 보험민원의 비중이 가장 높다. 앞선 문제에서 이야기 드렸죠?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보험민원은 직접 방문으로만 접수할 수 있다. 안 그래도 화가 나 있는 사람들한테 직접 오라고 하면 더 화가 납니다. 그래서 전화, 우편, 인터넷, 그리고 방문 등 다양한 방법으로 가능해야지 그나마 화가 좀 누그러들겠죠. 그래서 이 번 보기가 틀린 보기가 되고 정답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많은 보험민원이 접수되는 기관은 바로 금융감독원이거든요. 그래서 금융감독원에 보험민원을 신청할 수 있다는 내용은 올바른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표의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이 순서대로 맞는 것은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의 세액공제에 대한 내용인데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근로소득자가 기본공제 대상자 중 장애인을 누군가로 할 경우에 혜택을 주겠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장애인에게 혜택을 더 주고 싶으면은 장애인이 혜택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근로소득자는 계약자가 되는 거고 장애인은 계약자가 아닌 피보험자나 수익자일 때 이런 혜택을 준다, 이렇게 문장이 들어가야 맞는 문장이 되거든요. 정답은 피보험자와 보험 수익자로 구성된 일 번 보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중 보장성 보험료의 세액공제가 가능한 경우는 무엇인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영업을 영위하는 사람이 본인을 피보험자로 일반 보장성 보험에 가입하고 보험료를 납입한 경우인데, 보장성 보험에 대한 세액공제는 계약자가 근로소득자인 경우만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근로소득자가 아니라서 일 번은 불가능합니다. 계약기간이 올해 십이월부터 다음해 십일월까지인 일 년짜리 보장성 보험인데 현실적으로는 자동차 보험이 되겠네요. 일 년짜리면 보험료를 올해 십이월에 일시납한 경우를 볼까요? 자동차 보험의 경우는 보통은 일시납으로 내죠. 그러게 하더라도 이번 연도에 납입한 금액으로 전부 인정이 되는 겁니다. 얼마큼 나눠냈냐는 한 개도 안 중요합니다. 이번 연도 내에 냈냐 안 냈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번은 가능한 경우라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계약자인 근로소득자가 태아를 피보험자로 하는 일반 보장성 보험에 가입한 경우인데 근로자가 계약자인 건 좋아요. 하지만 피보험자가 본인, 배우자, 그리고 부모, 자식 또는 형제, 자매까지는 가능한데 태아는 기본공제 대상자에 제외됩니다. 그래서 세액공제가 가능한 경우는 이 번밖에 없네요. 이 번이 정답이네요. 다음 표의 연금계좌에 대한 내용이 괄호 안에 순서대로 맞는 것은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종합소득자, 즉, 사업자도 공제 혜택을 주고 근로자도 공제 혜택을 주는데 원칙은 십이 퍼센트의 혜택을 주고 좀 더 소득이 부족하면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복지 차원에서 십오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그럼 소득이 부족하다라는 기준을 얼마로 책정하느냐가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종합소득 금액으로 보시면 사천오백만 원 이하인 사람을 부족하다라고 보는 거고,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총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자를 부족하다라고 봐서 납입, 보험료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세액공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단순 암기니까 지금 외워버리세요. 연금계좌의 경우에는 종합소득 금액이 사천오백 이하인 경우 또는 근로소득은 오천오백 이하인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의 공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그럼 반대로 초과하는 경우에는 몇 프로겠어요? 원칙인 십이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주고 있게 됩니다. 당연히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라고 아이에스에이 계좌 요즘 많이들 알고 계시죠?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만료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연금계좌로 만료액을 납입한 경우에는 연금계좌 납입액에 포함해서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맞는 내용입니다. 얼마까지 인정을 해주냐면은 세액공제 한도 금액은 전환 금액의 십 퍼센트와 삼백만 원 중에 적은 금액까지 인정이 됩니다. 맞는 내용이네요. 그리고 이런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연금 계좌로 전환한 금액에 대한 공제율은 소득금액과 상관없이 십이 퍼센트를 적용한다? 아닙니다. 연금 계좌는 앞선 문제에서 살펴봤듯이 종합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사천오백, 그리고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오천오백을 기준으로 초과하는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제공하고 이하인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를 적용한다라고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보기가 틀린 보기가 되겠네요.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일 주택 고령가구 연금계좌 추가 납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주택 고령가구 연금계좌 추가 납입이 뭐냐면은 어른들이 자식들을 출가시키고 나면은 기존에 살던 집을 축소해서 더 저렴한 집으로 이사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그 전에 살던 집에 비해서 차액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돈을 연금 계좌에 납입하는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건 무조건 인정해주는 건 아니고 조건을 두고 있습니다. 거주자 또는 배우자가 둘 중에 한 명이 육십 세 이상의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부부 합산 일 주택 소유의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데 다주택자는 이런 혜택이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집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일시적 이 주택까지는 인정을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금 계좌에 납입한다는 것 자체가 소득공제 대상은 아니고 세액공제 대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틀린 보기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근로소득 금액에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는 경우를 고르시오. 세액공제는 납입한 보험료에 대해서 일정 금액을 공제, 즉 빼주겠다는 걸 세액공제라고 하는데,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연금계좌의 경우는 종합소득자는 사천오백만 원, 그리고 근로소득자는 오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제공하고 초과하지 않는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줬고, 일반 보장성 보험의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제공하고 장애인 보장성은 십오 퍼센트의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 즉 환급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가서 발생한 건 이자소득으로 분류하거든요. 저축성 보험은 납입할 때 따로 혜택이 있는 건 아니고 나이가 들어서 수령할 때 납입원금에 대해서는 당연히 세금을 과세하지 않고 보험 차익에 대해서 이자소득세를 납입해야 되는데, 그것 또한 일정한 조건이 만족되면은 비과세를 해주는 제도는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에서 납입할 때 세액공제 혜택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세액공제 혜택이 없는 건 저축성 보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는 경우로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중 종신형 연금보험의 보험차익 비과세 요건으로 틀린 것은, 저축성 보험의 보험차익에 대해서 종신형 연금으로 수령하는 경우에는 이자소득세를 비과세해 주거든요. 그럼 종신형 연금으로 수령하는 요건이 아닌 걸 찾아볼까요? 연금 외의 형태로 보험금 등을 지급하지 않을 것, 즉 연금으로만 지급해야 할 것이니까 요건이 맞고요. 계약자와 피보험자 및 수익자가 동일한 계약으로서 최초 연금 지급 개시 이후 사망일 전에 계약을 중도 해지할 수 없을 것. 종신연금형 같은 경우는 개시 이후에는 해지가 안 되거든요. 맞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연금이란 건 오랜 기간 나눠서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한 번에 너무 많은 금액을 찾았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한도액을 정해놓고 있거든요. 매년 수령하는 연금액이 전체 연금 평가액을 기대여명으로 나눈 거에, 즉 이렇게 나누고 나면 일 년치 연금액이 나오겠죠. 그거의 세 배 이내에서까지는 수령이 가능하게 인정을 해줍니다. 보기에서는 두 배라고 되어서 틀린 보기가 됩니다. 삼 번 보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공식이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시험에서는 세 배라는 내용만 기억하면 됩니다. 다음 표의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맞는 것은 단체 순수 보장성 보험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냥 회사에서 들어주는 단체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단체 보험은 종업원을 피보험자와 수익자로 하고 보험료를 납입하는 계약자는 회사가 되겠죠. 근로자 입장에서는 회사가 보험료를 내는 게 이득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관심도 없는데 회사가 보험료를 납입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보험료를 근로자의 근로소득으로 포함해서 나중에 근로소득세를 납입해야 된다라고 하면 뭔가 기분이 언짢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연간 칠십만 원 이하의 금액까지는 기업이 근로자에게 해주는 복리후생비라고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은 당연히 복리후생비로 비용 처리, 종업원은 연간 칠십만 원까지에 대해서는 별도의 근로소득세에 가산하지 않습니다. 생소한 내용이지만 시험에서는 단체보험이 나오면은 칠십만 원이라는 숫자만 기억하면 되는 아주 단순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다음 표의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열거주의와 포괄주의라는 용어가 등장할 텐데요. 나열한 것만 하는 것을 열거주의라고 하고 하지 말라고 한 것을 제외하고 다 해야 하는 걸 포괄주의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개인소득세는 열거주의를 따르고 있습니다. 소득 항목을 정해놓고 거기에 해당하면 과세를 하는 거죠. 개인에게는 유리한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속세, 증여세, 그리고 법인세의 경우에는 부자 느낌이 살짝 나죠. 이런 경우에는 내지 말라는 거 빼고 다 내야 되는 포괄주의인데 완전 포괄주의라고 해서 부자는 그냥 다 내라는 겁니다. 상속받은 돈에 대해서는 세율에 따라서 다 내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 대해서는 이자랑 배당을 합쳐서 금융소득이라고 부를 건데, 이런 소득에 대해서는 꼭 이름이 이자와 배당이 아니더라도 성격이 이자와 배당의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자 또는 배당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걸 유형별 포괄주의라고 합니다. 설명은 충분히 드렸고 이제 암기하시면 돼요. 개인소득세를 물어볼 때는 열거주의, 이자와 배당 등 금융소득을 물어볼 때는 유형별 포괄주의, 그리고 상속세, 증여세, 법인세를 물어볼 때는 완전 포괄주의로 대답을 해주시면 되고, 문제를 읽어보면 증여세라고 나왔잖아요. 답은 완전 포괄주의가 되겠습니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중 장애인을 수익자로 하는 보험금의 증여세 비과세 한도는, 이건 단순 암기 문제입니다. 장애인을 수익자로 하는 보험의 경우는 연간 사천만 원까지 증여세를 비과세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출제자가 사천만 원을 물어볼 수도 있지만 수익자를 계약자나 피보험자로 변경해 놓는 오답 보기도 많으니까 이 문장을 그대로 외워주세요. 장애인을 수익자로 하는 경우에 보험금의 증여세 한도는 연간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중 분류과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개인소득세는 기본적으로 종합과세가 원칙이거든요. 직전 일 년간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소득 항목을 합산하여 세금을 매기는 게 원칙인데, 이런 소득들 중에서 장기간에 걸쳐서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는 하필 이번 연도에 소득이 실현됐을 뿐인 거라서 합산하여 종합과세를 하는 게 맞지 않거든요. 그런 소득이 대표적으로 장기간의 소득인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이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소득은 장기간의 소득이 이번 연도에 실현됐을 뿐이기 때문에 종합과세를 하지 않고 따로 과세 처리를 합니다. 분류과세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 이런 분류과세에 해당하지 않는 걸 물어보는 거니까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이 아닌 연금소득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연금소득은 당연히 무슨 과세겠어요? 원칙인 종합과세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연금소득의 분리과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앞의 문제에서는 분류과세를 물어보는 문제였다면 이번 문제는 분리과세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분리과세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문제에서는 연금소득의 분리과세를 물어보는 문제거든요. 연금소득의 분리과세 조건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연금 수령 시점의 나이의 인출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 연금은 오십오 세 이후부터 인출이 되거든요. 그런 걸 충족해야 된다라고 해서 맞는 내용이고, 연금을 수령할 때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의 저율 분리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연간 연금 수령액이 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 이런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보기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개념인 이연 퇴직소득이라고 있어요. 근로자가 퇴직할 때 퇴직금을 지금 당장 받지 않고 연금 계좌에 놔뒀다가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연금으로 수령하는 경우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연금으로 수령하는 행위가 일시금으로 퇴직금을 수령할 때보다 더 기특하다고 판단해서 일시금으로 수령할 경우의 세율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세율을 적용하겠다라고 하는데, 작년까지는 육십에서 칠십이었는데 올해 더 확대되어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해주는 제도가 생겼습니다. 이번 연도부터 개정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정답은 틀린 보기를 고르는 거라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표의 간편장부 대상자에 대한 내용으로 맞는 것은 보험 설계사를 개인 사업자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사업자는 당연히 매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는데 아직 무르익지 않은 설계사에 대해서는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까지 하라고 하면은 너무 힘드니까 간편장부 대상자라로 분류해서 연말정산으로 납세 의무가 종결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럼 어떤 사람을 간편장부 대상자로 보는지 볼까요? 해당 과세기간에, 즉 이번 연도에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설계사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전년도 과세기간의 수익 금액이 칠천오백만 원 미만인 설계사는 아직 무르익지 않았다고 판단해서 간편장부 대상자로 인정해주고 연말정산으로 납세 의무를 종결토록 해줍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말정산으로 정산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는 보험회사가 수당을 지급할 때 일정 금액을 떼서 미리 세금으로 세무서에 냈었어야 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런 걸 원천징수라고 합니다. 월급을 줄 때 미리 세금을 떼서 세무서에 회사가 대신 납부하고 연말에 스스로 정산하는 걸 연말정산이라고 하거든요. 내용 살펴볼까요?
보험설계사는 연말정산 또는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시에 회사가 매월 수당을 지급할 때 미리 원천징수한 세액을 인정받는 거잖아요. 이미 납입한 세액이라는 단어를 기납부 세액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답안지를 이렇게 드렸으니까 영상의 앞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문제를 스톱해가면서 스스로의 힘으로 한 번 더 풀어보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강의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김토리쌤.